종류가 많은데요. 네. 종류가 많죠. 어렵다 보니 종류가 많아. 제일 많이 쓰는 게 뭐야? 목적이죠. 목적의 뜻이 뭐라고요? 뭐뭐하기 위하여죠. 목적. 벌써 뭐로 바꿀 수 있니? In order to로 바꿀 수 있죠. 물론 so as to로 바꿀 수도 있고요. 뭐뭐하기 위하여죠. 제일 많이 쓰이고요. 이거 말고도 어떤 감정 표현 다음에 to 하면 뭐야? 감정의 원인이죠. 난 놀랐다 to에서. 결과 제일 어렵거든요. 결과 조심해야 돼요. 결과 조심하면 그녀는 자랐죠. 네, 영화 감독이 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녀는 그레이스는 자라서 그 결과 영화 감독이 된 거죠. 그죠? 결과 조심하고 저희가 좀 이따 다시 설명할게. 그거 말고도 형용사를 수식할 수도 있고요. 이해하기 쉬운 이런 얘기죠. 그리고 판단의 근거. 그 남자는 부자임이 틀림없다죠. 왜 그런 판단한 거야? 그 차를 가진 거 보니. 판단의 근거죠. 그거 말고도 조건. 그는 기쁠 것이다. 너를 본다면. 이런 뜻 쓸 수 있거든. 그 종류가 많지. 다시 봐봐. 목적, 원인, 결과, 형용사수식, 판단의 근거, 조건 등으로 쓰인다. 그치? 그냥 딸딸 외우면 되고. 그래서 이런 걸 왜 하는지 대표적인 경우가 요거 때문인데, 봐봐. 이거 애들 해석하면 이렇게 해석한다고. 나는 버스 정류로 달려갔죠. 단지 버스를 놓치기 위하여. 이렇게 해석하는데 그러면 안 되죠. 말이 안 되잖아. 버스를 놓치기 위해서 버스 정류에 달려가는 사람 없죠. 이건 결과 해석해야 되거든. 다시 보면 나는 버스 정류로 달려갔죠. 근데 그 결과 버스를 놓친 거죠. 이게 정확한 해석이거든. 그래서 이거 쉽게 하려면 그냥 그러나로 하면 더 쉽죠. 다시 해볼게. 나는 버스 정류로 달려갔다. 그러나 난 버스를 놓쳤다. 이게 더 쉽죠. 이래? 이거 결과다. 좀 이따 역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해석을 먼저 해보고. 네, A번 해볼까?
배는
벤은 행복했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서 행복했죠.
도울 수 있어.
뭐죠?
To have
To help고요. 부사적 용법 중에 뭐에 해당하는 거지? 돕기 위하여? 아니죠. 행복하다는 감정이잖아. 슬프다, 행복하다. 감정의 원인이죠. 그치? 다음 2번. 그녀는 lucky, 운이 좋다.
She was lucky
그렇게 좋은 부모를
to
to have, 가지고 있어서. 이건 뭐지? 여러 가지 중에 뭐 해야 될까?
그
보면서 해주세요. 뭐야? 그냥 lucky하다는 얘기를 딱 했잖아. 왜? 좋은 부모를 가져서. 뭐니?
판단해.
판단의 근거죠. 그치? 3번. 나는 멈췄죠.
그만뒀다. 가족이
집에 가는 도중에 편지를 보내는 것, 뭐 나와야 되니 일단.
보내. To send.
To send죠. 나는 멈췄죠. 집에 가는 도중에 편지를 보내, 뭐라고 쓸까? 보내, 위에 있는 부사용법 중에 뭐가 제일 어울리니?
내기 위해.
위하여죠. 목적이 제일 어울리지. 그래서 내가 편지 보내려고 가다 멈췄다는 얘기죠. 그치? 목적이고요. 자, 4번.
그들 행복할
우리는 매우 행복할 것이다. 내일 너를 본다면.
본다면
뭐죠?
to see 조건
To see. 뭐죠? 조건. 뭐뭐 한다면이죠. 그치? 네, 5번.
He started
그는 공부 열심히 했죠?
only to fail.
Only to fail. 해석 잘못하면 어떻게 돼? 그녀는 공부 열심히 했는데 단지 시험을 실패하기 위하여 공부 열심히 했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거 뭘로 해석해야 돼? 중요하다고 했지? 결과를 해석해야 된다고 했죠? 그러면 다시 정확히 해석해 볼래? 그는 공부를 열심히 했죠. 근데 그 결과 시험에 떨어진 거죠.
시험
그래서 아까 어떻게 하라고? 그러나가 쉽다고 했지. 공부 열심히 했지만 그러나 시험에 떨어진 거죠. 그죠? 결국 뭐 하고 있냐면요. to부정사용법의 부사적 용법들 하고 있습니다. 종류가 많습니다. 어렵다기보다는. 네. 1번도 해보자. 그는 그런 일 하는 것을 보아 바보임에 틀림없다. 우니.
To
To do. 뭐에 해당하니?
판단해.
근거. 그치? 그 다음에 2번. 그녀는 자라서 훌륭한 건축가가 되었다. She. 시제 항상 조심하고.
grew
Grew up. 과거잖아. Grew up. 그 다음에 to be.
to be
이렇게 되는 거죠. 뭐에 해당하니 이건?
here
결과죠. 위대한 건축가가 되기 위해서 잘하는 사람 없어. 잘하다 보니까 위대한 건축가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거 정리, 조심. 그 다음에 3번. 독일어는 단시간에 배우기 어렵다. German is difficult
Difficult to study
to study는 좀 센 것 같아.
learn
learn이 더 나은 것 같아. 그래서 네, 배우기가 어렵지. 단시간에. 뭐에 해당하니 이거는 이 중에.
뭐뭐 하기 뭐 형용사
뭐죠? 형용사 수식이죠. 형용사 수식. 그러니까 이게 열심히 해도 시험장에 to listen과 to hear를 순간적으로 판단 못하면 지금 했던 게 다 무너져 버리거든요. 그치? 그러니까 이런 거 꼼꼼함의 차이야, 문법 수업은. 영어 실력 차이도 있겠지만. 그죠? 4번. 우리 아버지는 그 소식을 듣고 실망하셨다. My father was disappointed
Disappoint to
to hear.
hear.
Her? To heard?
Hear.
To heard? 하지 마, 진짜.
Hear.
어찌 깜짝이야. 네, 그러지 마. 이거 트라우마 생겼어. To heard, 알았지? 하지 마. 네. 이게 뭐니? 뭐에 해당하니?
감정의 원인.
원인. 그죠? 네. 그 다음에 5번. 그 형사는 너에게 몇 가지 질문하기 위해 여기 왔다. The detective came here
to
to
ask
ask 너에게. You. Some questions. 이 뭐에 해당하죠? 목적. 뭐뭐하기 위하여. 그 다음에 목적어와 목적은 다른 얘기예요. 목적은 뭐뭐하기 위하여를 얘기하는 거야. 제임스가 그 좋은 기회를 놓치게 돼서 된다면 슬플 것이다. James would be sad to miss.
Sad to miss.
이건 뭐에 해당할까? 감정의 원인? 근데 볼 수 있어. 근데 슬플 것이다 하잖아, 앞으로. 그지? 이게 뭐에 해당할까, 이거는? 조건에 해당하겠죠? 앞으로 이렇게 되면. 그죠? 슬펐다 그러면 감정의 원인이지만. 그치? 네, 약간 뉘앙스 차이겠습니다. 지금 이거 나누는 거는 물론 독해하다 말고 갑자기 아, 감정의 원인일 거야, 아니 형성의 수식 이런 거 하는 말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흘려보낼 줄 알면 되거든. 그래? 그러니까 분리한 연습을 해봐야 되죠. 그녀는 책을 읽기 위해 앉았다. 해볼까?
She sat down
She 앉았다. 그래서 sat down, sit down 하면 안 되고 she sat down to read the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이것도 한번 판단해봐.
to read the
책을 읽기 위해 특정한 책이 불특정한 책이니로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 특정한 책이 불특정한 책이니. 불특정하다 정해진 거 없지. 그러니까 뭐야? 이때는 a book이 맞겠지. 만약에 이 책, 그 책을 읽기 위해 그럼 the book이 되겠죠. 그치? 나는 너를 다시 만나게 되어 행복하다 하면 I am happy to see를 써도 되는데 여기는 meet을 썼으니까 meet로 할게.
I am to see
meet you again 이렇게 됐죠.
you again.
그럼 여기는 뭐죠? 여기는 뭐니? 뭐뭐하기 위하니까 목적이고 여기는 뭐죠? 감정의 원인이죠.
One.
다시 to부정사용법은 부사용법은 종류가 많은데 뭐가 있다? 목적, 원인, 결과, 형용사 수식, 근거, 조건 등이 있고 그 중에서 제일 어려운 게 뭐다? 결과다. 대표적인 게 only to 조심해라. 그치?